안녕하세요. SEBIO입니다. 오늘은 미리캔버스의 기본 기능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미리캔버스는 기존에 있는 템플릿들을 나에게 맞게 그림도 바꿔주고 글자도 바꿔주고 여러가지 요소들도 넣어주고 이런 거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 방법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저는 미리캔버스로 들어왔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디자인 만들기 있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을 해서 디자인 만들기로 들어왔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여기 모든 템플릿을 눌러보면 이렇게 많은 다양한 템플릿들이 쭉 있습니다. 자, 카드 뉴스, 뭐 웹 포스터, 상세 페이지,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웹도 있고요, 동영상도 있고 인쇄도 있습니다. 여기서 만들어서 바로 인쇄가 가능하다는 거죠. 오늘은 미리캔버스에 있는 템플릿은 사용하지 않고 기초적인 기능 사용 방법들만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축소하고 확대하는 방법은 여기 하단에 보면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있죠. 자, 플러스를 눌러 확대, 마이너스를 눌러서 축소. 자, 또는 컨트롤 키를 누르고 플러스를 눌러서 확대, 컨트롤 키를 누르고 마이너스를 눌러 축소. 자, 다시 컨트롤 키를 누르고 마우스 휠을 위로 올리면 확대, 마우스 휠을 밑으로 내리면 축소. 그리고 화면에 꽉 차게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를 눌러주면 됩니다. 아이콘을 클릭. 그러면 이렇게 화면에 꽉 차게 보여집니다. 지금 이렇게 한 페이지가 만들어져 있는데요. 자, 여기에 자, 페이지 추가를 클릭, 클릭하면 이렇게 하나씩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삼 페이지가 만들어졌죠. 또는 밑에 있는 페이지 추가를 클릭해도 됩니다. 클릭, 클릭. 다섯 페이지가 만들어졌죠. 자, 페이지를 자, 삭제할 때는 여기 휴지통을 클릭, 자, 클릭하면 이렇게 삭제도 됩니다. 자, 여기에 제가 요소를 넣어 보겠습니다. 요소를 클릭을 해서 요소에 자, 일러스트를 선택을 하고, 자, 일러스트에서 이렇게 포도를 하나 넣어 볼까요? 자, 일 페이지로 가서 일 페이지에는 자, 연필도 하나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 페이지에는 자, 그러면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삼 페이지 이렇게 자, 일러스트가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보면 이제 세 번째 보면 페이지 복제가 있는데 세 번째를 클릭을 하면 똑같은 게 하나가 이렇게 복제가 됩니다. 자, 첫 번째를 눌러서 여기 메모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연필을 이용한 카드뉴스하고 완료했습니다. 자, 이렇게 메모를 해줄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는 카드뉴스 공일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자, 이 번은 카드뉴스 공이, 카드뉴스 공삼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죠, 제목을. 그 나중에 이제 저장을 할 때도 이 제목으로 저장이 되니까 가능하면 제목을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페이지를 뺄 때는 여기에 있는 여기를 클릭을 해서 이렇게 빼주면 되고요. 이 제목도 자, 삼으로 이렇게 넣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이제 순서를 바꿔보겠습니다. 페이지 순서를 바꾸는 거는 여기에 있는 여기 페이지 아래로 이동 클릭. 자, 그러면 이 페이지에 있는 게 일 페이지로 가고, 자, 연필은 이 페이지로 오겠죠. 자, 반대로 여기는 자, 페이지 위로 이동을 눌러서 자, 위로 이렇게 올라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페이지 순서를 바꿀 수가 있고요. 이번에는 배경의 칼라를 넣어 보겠습니다. 자, 왼쪽에서 맨 밑에 보면 자, 이렇게 배경이 있죠. 자, 여기 배경을 눌러서 맨 위에 배경색이 있습니다. 자, 배경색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눌러줘야 돼요. 배경색 클릭해서 내가 원하는 컬러를 자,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고요. 자, 색상은 다시 이렇게 닫겠습니다. 이번에는 패턴을 눌러서 옆에 있는 패턴 클릭, 그리고 패턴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패턴 크기도 자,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고요. 자, 다시 좀 다른 패턴도 선택을 해서 또 패턴도 크기도 조절해 주고 이쪽으로 와서 클릭하면 다시 이렇게 패턴이 보여집니다. 자, 여기도 넣어줄게요. 그리고 패턴 크기, 자, 여기는 바탕색을 넣겠습니다. 자, 빈 공간 클릭, 그리고 사진으로 와서 자, 배경색에 클릭해서 자, 원하는 색을 자, 이렇게 넣어줍니다. 여기 있는 바탕에 사진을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검색을 자, 봄꽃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봄꽃에 관련된 사진들이 쭉 나오는데요. 자, 이런 데 보면 이제 왕관들이 있죠. 자, 요거는 이제 전부 다 유료입니다. 그래서 왕관을 클릭해서 이렇게 넣어보면 자, 이렇게 워터마크가 이렇게 적어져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왕관 표시 없는 걸 자, 가져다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자, 저는 페이지 추가를 해서 한 페이지를 이렇게 추가를 했습니다. 여기는 카드뉴스 공사로 이름을 넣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텍스트를 선택을 해 볼게요. 텍스트 클릭. 그러면 기본 스타일 밑에 보면 이렇게 제목 텍스트, 부제목, 본문이 있습니다. 제목 클릭하면 이렇게 바로 들어옵니다. 위로 올리고 싶다 그러면 클릭해서 해제를 하고 다시 클릭을 하면 이렇게 위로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다시 텍스트 클릭, 부제목, 이동 툴 있죠? 여기를 클릭해서 자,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텍스트, 이번에는 본문, 빈 공간 클릭하고 다시 선택해서 이렇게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페이지에 자, 텍스트를 넣어줄 수가 있고요. 확대 축소는 여기 귀퉁이에 있는 동그라미 있죠. 이 부분을 잡아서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이렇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있는 포인트를 눌러서 클릭 드래그를 하면 자, 이렇게 박스를 이렇게 축소할 수가 있습니다. 박스가 적어지니까 텍스트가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죠. 그래서 클릭 드래그를 해서 자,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둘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글자의 칼라도 자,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템플릿을 한번 보겠습니다. 맨 위에 있는 템플릿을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템플릿 클릭. 그러면 자, 여기를 눌러서 내가 원하는 템플릿을 여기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유튜브 뭐 채널 아트나 썸네일 이렇게 나오죠. 채널 아트 클릭 하면 이렇게 채널 아트 샘플이 쭉 나옵니다. 이런 거 갖다 쓰면 되겠죠. 그대로 가져다 쓰고 사진 바꾸고 글자 바꾸고 또 요소들 집어넣고 그리고 완료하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여기 사진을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그럼 사진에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오는데요. 자, 여기에 내가 원하는 걸 여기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동물 하고 엔터 했습니다. 동물 사진들이 쭉 나오죠. 이거를 클릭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고요. 자, 이걸 넣어줘 볼까요? 자, 클릭 드래그. 자, 이렇게 바로 들어갑니다. 클릭 드래그. 이번에는 사진 밑에 있는 업로드를 선택을 해서 자, 업로드를 내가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사진을 선택을 하고 열기 하면 이렇게 불러와집니다. 자, 저는 페이지 추가를 해서 여기를 클릭 드래그로 이렇게 가지고 와 볼게요. 자, 이렇게 가지고 왔으면 빈 공간 한번 클릭을 하고 다시 여기에 있는 사진을 선택을 합니다. 그럼 여기 환경이 바뀌었죠. 자, 여기에서 배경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요. 자, 배경만 이렇게 바로 지울 수가 있습니다. 자, 배경색을 자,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진을 자, 여기 투명도 있죠. 자, 투명도도 조절할 수가 있고요. 자, 정렬, 자, 왼쪽, 자, 상단, 뭐 중간, 하단 이렇게 자, 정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순서도 넣을 수가 있고요. 반전도 좌우 반전, 상하 반전 이렇게 넣을 수가 있죠. 자, 자르기는 자, 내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자를 수가 있습니다.
자, 컨트롤 Z로 돌려놓겠습니다. 그리고 사진에서도 자, 이거는 이제 지우고 다시 가지고 와 볼게요. 자, 업로드한 걸 저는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자, 배경도 자, 흰색으로 할게요. 여기 자르기 옆에 클릭을 해보면 또 배경으로 만들기 사진 초기화도 또 숨어 있죠. 배경으로 만들기를 클릭을 하면 여기 배경으로 바로 만들어집니다. 자, 컨트롤 Z로 돌려놓고요. 자, 내가 만약에 이렇게 배경 제거를 했어요. 자, 배경 제거를 한 다음에 자, 여기에 있는 그림자를 선택을 하고, 자, 그림자가 들어갔죠. 자, 그러면 그림자의 자, 방향, 자, 투명도, 거리값 조금만 이렇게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자, 흐림 정도 여기에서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보이죠. 자, 선택을 하고 다시 그라데이션 마스크를 선택을 해서 자, 범위를 자, 이렇게 줄 수가 있습니다. 자, 동그라미로 이렇게 선으로 자, 이렇게 줄 수가 있죠. 방향은 자, 선 방향을 이렇게 하면 그라데이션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선택하고 delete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소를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요소에서 자, 전체 일러스트 도형선 아이콘 자, 더 눌러 볼까요? 자, 애니, 캐릭터, 프레임, 표, 차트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자, 저는 여기에서 도형을 선택을 하고 자, 클릭했습니다. 자, 도형이 들어가 있죠. 확대하거나 축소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진을 선택을 하고, 자, 또는 업로드된 사진을 선택을 하고 클릭 드래그를 해서 자, 여기 안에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소를 선택을 하고, 자, 요소에 보면 여러 가지 것들이 쭉 있는데요. 자, 여기 프레임을 선택을 해보면 자, 이런 프레임들이 쭉 있습니다. 자, 여기 자, 이렇게 자, 핸드폰 사진이죠. 자, 놓고 조금 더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 밑으로 두고, 자, 그리고 나서 자, 사진을 선택을 하고, 자, 또는 업로드된 사진으로 자, 여기 안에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 사진을 더블 클릭해서 확대하거나 이렇게 축소할 수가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보면 이제 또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요. 왕관 없는 걸로 선택을 해 볼게요. 자, 노트로 해볼까요? 그리고 자, 사진을 선택을 해서 자, 사진을 이렇게 끌어다 놓으면 여기에 바로 들어갑니다. 자, 이런 요소들은 많이 쓰니까요. 쭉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쭉 내려서 한번 보세요. 재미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사진의 순서를 한번 볼까요? 자, 또 업로드된 사진을 이렇게 하나 가지고 와 볼게요.
자, 여기에 이제 맨 뒤로 가야 되겠다 그러면 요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보면 여기에 순서가 있습니다. 맨 뒤로 보내기는 Alt Control 대괄호죠. 자, 열린 대괄호를 눌러주면 이렇게 맨 뒤로 갑니다. 선택, 마우스 클릭, 뒤에 순서를 맨 앞으로 가져오기 클릭하면 맨 앞으로 가지고 와집니다. 단축키들은 컨트롤 대괄호, 열린 대괄호와 닫힌 대괄호를 눌러서 앞으로 가져오기, 뒤로 보내기 선택을 해 볼게요. 그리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엔터키 위에 닫힌 대괄호를 누르면 하나씩 이렇게 위로 올라옵니다. 도형 뒤로 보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엔터키 위에 열린 대괄호와 닫힌 대괄호를 눌러서 도형을 하나씩 위로 또는 하나씩 뒤로 이렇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걸 한 그룹으로 묶어줄 때는 클릭 드래그를 해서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자, 여기에 자, 그룹이 있습니다. 컨트롤 G죠. 자, 그룹. 그러면 이제 그룹이 져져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확대하거나 축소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룹 해제할 때는 선택을 하고 자, 마우스 클릭해서 그룹 해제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그룹 해제가 다시 또 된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미리캔버스 기본 기능들을 알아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SEBIO였습니다.